안녕하세요. 진지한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클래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요 일. 클래스란 무엇인가? 이. 기본 문법. 삼. 작성 방법. 사. 사용 방법. 오. 사용해야 하는 이유. 육. 사용하지 않는다면. 칠. 기능을 추가해야 한다면. 일. 클래스란 무엇인가? 일. 돼지 저금통, 핸드폰 등 실제 존재하는 개념을 코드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 속성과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돼지 저금통이 실제 존재하는 개념으로 이해하기 좋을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금통은 저축을 하고 가득 차면 돈을 꺼내게 되죠. 이번 돼지 저금통 예제로 클래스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본 문법. 클래스 띄고 클래스명 이렇게 작성합니다. 삼. 작성 방법. Piggy bank 클래스를 같이 보겠습니다. 전체 금액을 가져오는 변수를 만들고 저축의 setSaving 기능과 총 저축 금액의 total amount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사. 사용 방법. Piggy bank 객체를 생성 후 setSaving 기능을 이용하여 저축을 합니다. total, total amount 기능으로 총 저축 금액을 가져오면 사백이 출력이 됩니다. 로그를 같이 보시죠. 네, 여기 사백이 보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 오. 사용해야 하는 이유. 돼지 저금통 클래스를 어디서든 간편하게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육. 사용하지 않는다면 돼지 저금통이 필요할 때마다 같은 코드를 계속 작성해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setSaving 일, 이, total amount 일, 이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삼, 사 이렇게 계속 작성을 해야 합니다. 클래스가 이미 있다면 이름만 변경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Piggy bank 이를 만든 것처럼요.
칠. 기능을 추가해야 한다면 클래스는 기능 하나 추가하면 되는데 이곳에 기능 하나 추가하면 되겠죠. 클래스가 아닌 activity에 두 개를 작성했다면 코드를 찾아서 두 개를 추가해야, 추가해야 합니다. 이 부분에 추가가 될 것 같네요. 클래스가 무엇이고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이해가 되셨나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